포항은 경북 최대 도시인 만큼 내년 지방선거에서 관심 지역구로 손꼽히고 있습니다. 지진과 물난리 등 전례 없는 재난을 겪은 포항 시민들은 3선에 도전하는 현 포항시장과 새로운 인물 가운데 누구를 선택할까요? KBS와 영남일보의 공동 여론조사 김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인구 50만 명이 넘는 포항. 경북에서는 유일하게 2개의 행정구를 두고 있습니다. 또 도시계획과 주택건설 등에서 다른 기초시군에 비해 더 많은 재량권을 갖습니다. 경북 최대 도시 포항을 내년부터 4년간 이끌 시장에 대한 후보 적합도를 알아봤습니다. 이강덕 현 포항시장 35.4, 허대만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 17.4, 이칠구 현 경북도의원 10.6%로 나왔습니다. 이강덕 현 시장의 시정 수행에 대해서는 긍정평가가 51.9%로 절반을 넘어서며 부정평가를 앞질렀습니다. 차기 포항시장이 가장 역점을 둬야 할 사업으로는 경제 활성화가 43.9%로 가장 많았고 재난안전대책 마련이 18.4%였습니다. 포항 지진 발생 4주년을 맞아 지진이나 재난 사항에 대한 설문에서는 절반이 넘는 56.8%가 여전히 불안하다고 답했습니다. 내년 대선과 관련해 여야 정당에서 확정한 4명의 후보를 두고 적합도를 알아봤습니다. 이재명 16, 윤석열 66.4, 안철수 3.2, 심상정 1.4%로 조사됐습니다. 포항 지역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15.6, 국민의힘 66.5%로 대선 후보 지지율과 비슷한 양상을 보였습니다. 이번 조사는 포항시의 성인 남녀 504명을 대상으로 지난 일요일과 월요일 이틀간 진행됐습니다. KBS 뉴스 김영재입니다.